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피아이엠이라는 종목 좀 살펴볼 텐데, 자, 요즘에 이재명 후보 관련주들이 굉장히 큰 인기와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도 8.6% 상승을 해주면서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자, 대선주, 즉 각 후보들의 관련주들 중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혹은 답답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정책주 플러스 대선주 그리고 이거와 관련된 이 관련주들까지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대선 출마 소식을 알린 이재명 후보가 첫 활동으로 이 퓨리오사 AI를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을 해서 AI 현장에서 새로운 희망이 보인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기존의 메모리 강국으로 거듭났던 만큼 앞으로는 이 AI 강국으로 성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 모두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 모두의 AI, 자, 이 플랫폼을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면서 무려 100조 원이라는 키워드를 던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 또한 지금 기사 내용을 보시면, 자, 이재명 또한 이 국내 기업의 목소리를 듣고자 퓨리오사 AI를 찾았는데, 이 퓨리오사는요 아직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이 AI 기업들 앞으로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한동훈 또한 성장하는 중산층 만들겠다, 시대를 만들겠다, AI에 200조 투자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더블 베팅에 들어섭니다. 그렇죠? 이재명의 100조에 더블 베팅에 들어서요. 그래서 한동훈 또한 이 첫 대선 공약으로 AI 복지 정책을 발표를 한 거고요. 자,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자, 여기서 자, 요 부분을 볼게요. 자, AI 인프라에 150조 원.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AI 인프라에 150조 원, 생태계 조성까지 포함해서 총 200조 원 토탈로 써보겠다. 그러면서 이 세계 3대 AI 강국으로 도약을 하겠다라는 이런 목표를 강하게 지금 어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이 장이 마감이 되자마자 터져나온 무시무시한 어마무시한 호재거리가 또 남아있죠. 바로 요 이재명이 당 AI 강국위원장을 그대로 갈 것이다. 그렇다라는 거는요, 더더욱 이 인공지능 정책에 집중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밝힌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을 좀 보시면요. 자, 요 부분을 볼게요. 자, 이재명 전 대표는 AI 산업에 100조 원 규모 지원을 할 것을 약속을 하면서 AI 세계 3대 강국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구상을 밝혔어요. 그렇죠? 요게 이제 한동훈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얘기한 거랑 동일한 거예요. 사실 이게 한쪽에서만 얘기를 하면 당연히 우리가 신빙성을 떨어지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게 뭐 이재명 후보가 혼자 얘기하든 한동훈이 혼자 얘기하든 이렇게 한 사람만 얘기를 하게 되면 신빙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대선 후보들이 속속들이 전부 다 이 AI 관련돼 가지고 공통적인 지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 저는 사실 대통령이 누가 될지 뭐 정치적으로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결국엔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게 누가 됐던 이 AI에 대한 언급을 계속 해주겠구나. 이것만 건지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이거 6월 3일, 6월 3일이 뭐예요, 여러분들? 6월 3일이 조기 대선 날짜예요. 조기 대선.
그렇죠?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지금 이 대선 정책주들이 계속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당연히 이 대선 인맥주들도 좋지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큰 돈을 당길 수 있는 건 바로 정책주예요. 정책주. 정책주. 제가 요거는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대선 정책주들은 당연히 급등 흐름은 시원시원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인맥주들은요. 자, 요거를 이렇게 상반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 인맥주들은 결국에는 뭐 이 후보가 이 회사 누구랑 친하더라. 그럼 이거 어디까지 갈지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라는 거. 이런 거 자체가 제가 느끼기에는 인맥주는 실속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도 내 소중한 돈을 꽂아 넣어야 되는데 추측성에만 의지를 할 수는 없겠죠. 요 인맥주를. 그래서 만약에라도 내가 인맥주들을 좀 매수를 하고 싶다. 명확하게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냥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인맥주들이 인물의 리스크 하나만 떠도 급락하는 데에 비해서 우리가 오늘 지켜볼 이 정책주는요, 국가 예산과 함께 앞으로 국가가 바라보는 산업 전략까지 모두 포함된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책주는 영상 뒷부분에 남겨놓을 테니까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대선 관련주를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 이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요, 매매 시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얘기를 해주는 데가 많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4월 4일 이후, 그쵸? 이 대선주의 현재 시점이에요. 그쵸? 현재 시점인데 잘 보세요. 대선주가 시작되고 나서 지금 1차 시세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벌써 많이 올라갔죠. 벌써 뭐 상한가 3방 2방씩 가고 이렇게 갔어요. 대부분 못 잡으신 분도 있고 그냥 상한가에 이렇게 상한가 갔을 때 여기서 딱 잡아서 대충 샀는데 올라가는데 뭐 내가 산 종목은 떨어지고 이제 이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1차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50일 동안 주가는 5파동을 그리게 돼요. 이렇게 갑니다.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이렇게 가요. 근데 딱 요 5파까지 가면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 떨어질 때는 그냥 후두둑 떨어집니다. 그래서 각 후보자 관련주별로 이 순환매가 나와요. 순환매가 나오는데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도 각 테마별로 뭐 일자리 테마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저출산, 기본소득 등등등 이렇게 종목별로 순환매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1파, 2파, 3파 이렇게 그려가면서 그러면 일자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뭐 저출산이 떨어지고 기본소득이 뭐 올라가면은 일자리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순환매를 해요. 그리고 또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 계속 이재명 관련주에서만 순환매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만약에 또 다른 후보, 국힘이겠죠. 그렇죠? 뭐 또 다른 후보가 갔다라고 이제 그래요. 그렇죠? 뭐 국힘 후보들 중에 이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후보가 지지율에 따라서 또 이재명이가 좀 떨어졌다가 국민의힘 후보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엎치락 뒤치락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러한 파동을 그려가면서 나오는데 그 시점을 정확하게 알아서 이 눌림의 자리 있죠. 이 눌림의 자리에서 사야지 큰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꼭대기에서 샀다가는 올라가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그렇죠? 괜히 물리기만 하지. 그러니까 이 눌림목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러한 파동을 정확하게 대선의 일정에 맞춰서 공략을 해야지만 남은 기간 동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차적인 눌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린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현재 들어가서 수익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두 자리 숫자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바로 대선주예요.
자, 5년에 한 번 오는 대선주. 이번에 몇 년 만에 왔습니까, 여러분들? 3년 만에 왔어요. 3년 만에. 그래서 2025년이 수익 내기가 아주 좋은 찬스가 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대선주로 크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리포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6344-5857 요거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은 리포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전부 다 이렇게 받아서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AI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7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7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GPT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AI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4년간 얼마? 718조, 거의 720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GPT랑 가장 뛰어난 AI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AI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2025년에는 메타 AI가 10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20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AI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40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AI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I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AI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쵸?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2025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010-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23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30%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쵸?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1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3분봉으로 찍고, 자, 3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3분봉이. 그래서 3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에 놓쳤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12시 3분에 나와줬어요. 그렇죠? 12시 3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9.5%예요. 9.5%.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9.5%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렇죠? 몇 프로? 얘는 9.68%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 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10%부터 20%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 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10%에서 20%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28%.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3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9시 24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20%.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10%에서 20%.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9%였어요. 그쵸? 9% 수익 봤어요. 자, 얘 20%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29%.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29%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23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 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10%에서 20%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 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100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20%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9시부터 9시 30분, 딱 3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30분. 어렵지 않아요. 30분. 이 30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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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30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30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9시에서 9시 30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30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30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9시 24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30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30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